수연아, 슬퍼나.
응? 이렇게 해도 눈물이 또르르.
눈물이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
눈.
이거 완전 재밌는 건데.
아,
페이스 페인팅 나 얼굴에 그림 진짜 못 그리는데.
음, 내가 할게.
나는 그냥 그림은 못 그리는데.
내가 할게.
음. 나.
수연이 너무 잘해.
나.
수연이랑밖에 못 찍어 나는. 나 혼자 못 찍어. 혼자 버겁다. 수연아, 내가 할 일을 쫙 적어놨어.
나?
우리 같이 준비해야 될 거. 너무 좋지? 우리 지금 재료가 하나도 없어서 우리 쓸 거 가서 사오게 우리. 색지 사오면서 주먹밥 같이 사올까?
뒤에 봐봐. 너무 귀엽잖아요.
아 진짜.
내가 너무 아름답대.
어, 아름답대. 어, 어구, 나 받았는데 내 거 어디 있지?
어제 박아둔 거 아니? 나 일기장에 붙이려고요.
아, 나도 내 일기장에 이런 거 채영이 거 붙여줘야 되는데. 어, 너 어디 갔지? 나, 나도 근데 감동받았는데 그때 채영이 거 읽고.
진짜요? 아, 진짜 말 진짜 예쁘게 하지 않아요?
음, 아 그리고 좀 어휘력이 좋은 것 같아.
응. 네, 여보세요?
뭘까요?
거미, 스파이더.
어디서 봤을까요? 서랍장 내려앉아가지고
그거 고쳐달라고 해요.
고쳐달라고 해도 안 돼. 그래서 나 서랍장 비어있잖아 맨날. 불쌍하게 봐주면
귀여워.
핸드폰을 다시 짱구로 바꿔야 되겠다.
귀여워. 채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아기네. 아기가 왔네 유치원에. 떼야!
떼야 삐!
떼야! 떼야! 나 알아? 으.
손가락에 막.
<laughs> 너무 귀여워. 또 해줘.
야, 삐. 띵동 해줘.
어, 태야 완전 잘 먹는데 선생님.
이런 간식만 잘 먹어요.
얼굴이 너무 작아. 얼마나 작냐면 우와, 얼굴 왜 이렇게 작아?
나중에 선생님이 사요. 그게 낫겠다.
야, 왜? 동전도 아니냐? 티끌 모아 태산 몰라?
아, 진짜. 아, 왜 그렇게 말하는 거야?
야, 깎아줘, 천백 원으로.
네.
뭐 이거 하늘색깔이랑 뭐 섞어야 돼? 야, 이거 무슨 아트냐?
이거 꼭 영상에 넣으세요.
야, 뭘 봐.
유치원 선생님 가난하다고.
어, 가난해. 지금 나 바 보여줘.
뭐?
내가 동전으로 주는 거.
심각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걸로 오늘 밥을 먹을 거예요.
택도 없다.
이거는 오백 원 두 개 더하기 백 원은 얼마일까요?
천백 원.
천백 원으로 주먹밥 오늘 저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주먹밥 천오백 원이에요.
이, 자,
가자요.
가자. 여기서 색칠 골라야 돼. 자, 내가 빠르게 뽑아내겠습니다.
신발 확대. 저희 유치원 신발입니다.
유치원 슬리퍼. 참 길죠? 전지단 이건 것 같아.
제 다리보다 기네요.
여기 라면도 판다?
어, 과자도 판다.
와, 오.
어, 우리 이거 우리 이름 이게 뭐냐 스스치 스스치 이름으로 올리게요.
어, 야, 너무 사고 싶. 오, 먹고 싶다.
오천백 원이네. 그러면 여섯 개인데.
우리 맨날 못 먹어서 말라가크라.
음,
나 진짜 말라진 거 얼마나. 나 사람들이 나한테 말라졌대.
그런가요? 워낙 말라서 원래. 아니, 우리 이거 사게요.
아니, 어이가 없네. <laughs> 자, 여러분은 지금 재료 사러 와서 이런 거 사자고 하는 초임 선생님 보고 계십니다. <laughs> 뭘 모르죠?
여기까지예요.
네. 사인하면 되나요? 수연아, 이 길로 쭉 앞으로 가고 싶어 난.
뭐 나와요?
아니, 그냥 여기 되게 예쁘지 않아? 되게 나무 이렇게 돼 있고 떠나고 싶다 이렇게 그냥 쭉 다시 돌아서 유치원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현실이.
아, 웃겨. 참치 하나.
맴짓. 괜찮아, 즐겁게 일하자. 오늘은 리얼 치즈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치원에서 생활하면서 먹는 생활라면입니다.
<laughs>
우리 맛있겠다.
짜자잔.
약간 진라면 필 이거.
그래?
와플팬 안쪽에 돌출 부분이 살짝 잠길
아, 뜨거워. 아이, 너무 뜨거워, 수연아. 손이 너무 뜨거운데 어떻게 해야 돼? 휴지 좀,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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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휴지 좀.
어떻게 줘요?
나 손 타고 남아. 너무 뜨거워.
어디?
뭐 이거 뭐 아트한 거?
먹어보자.
맛있다, 이거.
어.
맛있어?
응.
어, 이거 잘 만들었다 이건.
왜 해야 돼?
너무 방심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웃겨. 아, 내일만 출근하면.
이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네.
너무 좋아.
야, 이거 이거 안에 많이 들어있다. 이거 홍보해줘야 될걸? 이거 좀 해. 이거 뭔가 건더기가 되게 많이 들어있다 이거. 이렇게. 이건 뭘까? 그치? 많이 들어있지 건더기. 맛있겠다.
응.
갈산인데?
아닌데 냄새 진라면 아닌데?
진짜? 그 맛이
응. 음.
신라면.
진짜네?
음, 그거 영감님이 가져갔어.
응, 진짜네? 응. 이거는 진짜 진라면하고 진짜 흡사한 맛, 그치?
하야, 하야.
맛있어, 와플? 맛있으면 한 적을 먹어볼게.
아니, 아직 안 먹어봤어요. 아, 나 손 씻어야지.
왜 와플이냐고요? 내일 어린이날 행사라서 저분들 와플 굽고 있어요? <laughs> 이거 뭔가 인위적인 맛이다, 수연아.
치즈 과자 맛 나.
라면 치즈는 이제부터 먹으면 안 되겠다. 은근 먹게 되는 느낌도 들면서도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
인위적이죠? 과자 맛?
오! 완전 딱딱하네? 응.
그냥 드실?
나 아니.
유치원에서 만든 와플 한 장 먹어볼까 한번?
이미 드시는구나.
<gasps> 뭔가 깍깍해.
근데 암염해서 못 먹을 수도.
음. 음.
하거나 전달할게요. 네. 이렇게 이게 한 삼만 육천 원이에요.
너무 맛있게!
제일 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메뉴.
보여줘야 되겠다.
거기서 하주연 이름 말하면 알아?
짜자자잔.
몇몇 사람.
책 보고 싶다.
나 친구가 책 선물해준대요.
책 선물 해준 너한테?
해준 이제 불렀대요. 아니 가야가 헤어져가지고 너무 힘들어하는 거 책 선물해줬거든요.
아, 진짜? 음. 음.
좀 마음을 좀 다스리라고 그렇게 했는데 걔가 그게 엄청 도움이 돼가지고 뭐더라?
음. 무슨 책 선물해줬는데, 수연이는?
책 이름 나?
음.
나는 뭐 뭐였지? 아 이름 뭐 엄청 길어신지 모르겠다.
나 말해줘.
아, 아, 그럼 이 저는 이만 좀 쉴게요.
음,
그거요, 신고?
아버님이 그러셨어요.
에세이인데.
음.
아, 진짜요?
아, 마음이 아파, 에세이를 읽으면 나는.
아, 진짜요?
그냥 집에 놀러
음.
나는 뭔가 그 딱 책 읽으면 그 얘기가 내 얘기 같고, 아, 내가 이래서 이랬구나.
아, 이제 그런 책 읽고 싶지 않아, 나는. 너무 더 슬퍼. 우리 수연이 나도 선물 책 선물해줄까? 그러면?
책 선물 좋아요.
음, 왜냐면,
저 책 선물 받은, 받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 책 선물할 때 이렇게 표지 넘기면은 그냥 빈 종이 있잖아요.
음,
거기에 편지 써주면 되게 좋아해요.
어, 나, 나 항상 써줘, 수연아.
써주세요.
아, 왜냐면 나 책 선물 해주, 해주고 싶은데
집에서 어떤 활동 같이
네.
내가 언젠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내가 책 선물을 했잖아, 우리 학교에서.
음, 음, 네.
근데 내가 그때 너한테 말해주지 않았?
주제 만들잖아요. 주제별로
뭐라고?
내가 그때 느꼈어. 아, 책 선물은 아무나한테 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 생각이 들더라. 그러니까 나만 생각해서 내가 좋아하는 책만 하면 안 되고 상대방이 책을 안 좋아하면 그건 선물이 아닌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렵다고. 음,
예진이가 그래서 우리 수업
읽을 생각도 없는 사람한테 책 선물 줘봤자 뭐 할 거야. 읽지도 않는데.
맞아요.
많이 알아요.
그리고 좋아하지도 않는 것 같아.
선생님은 무슨 책 받았어요, 그때?
나는 별로 그 책 안 받고 싶었어.
왜?
근데 나는 그 책이 됐어. 왜냐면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해. 어, 누구한테 이 책을 누가 읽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물어봐, 교수님이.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어. 이 책은 힘든 사람? 태신티. 마음속으로 내가 난 저 책을 받고 싶지 않다 생각해.
음, 네.
왜냐면 내가 힘든 사람이 내가 되기 싫어서. 그 사람이 힘든 사람이 받았으면 좋겠다는데 나는 힘든 사람이 되기 싫은데. 근데 내가 <laughs> 그래서 내가 힘든 사람이구나. 그래서
언제 갔대?
그걸 받으면 내가 마치 힘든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 들어 나는.
음, 책 이름 뭐예요?
그리고 그 무슨 좀 유명한 책인 것 같았어. 근데 난 안 읽었어. 그냥 책꽂이에 꽂아놔.
아, 진짜. 저는 요즘 좀 책을 안 읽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음, 나도 그래.
읽, 읽어야 될 거 닮아. 근데 시간이 없다?
수연이는 많이 놀러 가니까 시간이 없네.
나 우리 엄마 그렇게 별거 아닌 거에 행복을 느껴요.
아! 드디어!
어, 뭔 말, 이제까지 하나 자른 거야.
아니, 이거 부드럽게 하려고 하니까 이거 근데 부드럽지도 않다, 이것도. 왜냐면 이게 너무 두꺼워서 손이 너무 아파. 이 자자자.
이렇게
남자친구 군대 갔어?
갈 거예요.
가요, 오 일 뒤에.
갈 거?
응, 오 일 뒤에 가요.
아유, 너무 슬프겠다.
그 지영이가 해군은 절대 가지 말라고 했는데 해군 가요.
음, 왜, 왜 해군 가지 마?
엄청 길잖아요, 그래.
아키, 얼마 났는데?
군인 중에 제일 길잖아요.
이 년 몇 개월?
아니, 원래 이제 원래 이 년 몇 개월이었는데 이제 막 군복무 줄어들었잖아요.
응,
십팔 개월로.
응, 응.
그럼 이제 해군은 이제 이 년 꽉 채우는 거죠.
아니,
아, 근데 왜 해군에 가고 싶대, 남자친구가? 가고 싶은 거 가야지.
저희 저희 친언니도 걔 인생인데 네가 뭘 할 거나 해라.
그건 맞아.
맞아, 지영아. 그런 걸 함부로 말하면 안 돼.
아니, 근데 지영이한테 상의 없이
음. 아, 상의를 안 했어?
갑자기 자기 자기 면접 봤대요 거기.
몰래 갔다 몰래 면접.
음. 그럼 지영이 속상할 수는 있겠다. 왜냐면 지영이는 더 빨리 만나고 싶은데 남자친구는 내 맘을 몰라주네.
서,
속상.
서 근데 서류는 서류 합격한 거 제가 찾아보니까 이미 일 차를 합격한 상태래요.
음, 음, 음.
서류 합
그럼 미리 전에 냈다는 거네. 너가 가지 말라고 할까봐 그랬나 보다.
걔 그렇게 말했어요.
너가 가지 말라고 할까봐 그랬대?
할까봐 그랬다고.
야, 지영아, 괜찮아. 금방 시간 가. 유치원에 시훈 있잖아, 지영아. 십 년이 가도 몰라. <laughs> 지금 십 년 갔다, 내 인생.
지금 십 년 가셨어. 대박.
근데 저 요즘 막 고민 있어요.
무슨 고민, 지영아?
너무 실수만 하는 것
뭐
응?
같아가지고.
실수해?
무슨 실수?
그냥 사소한 걸로.
아이들한테?
아, 아이들 말고 그냥 업무적인 걸로.
나 오늘 엄청 화냈는데 너 혹시 아까 나 말한 것처럼?
업무적인 거? 어떤 거?
그냥 너무 큰 건 아닌데 그냥 어 이거 뭐, 뭐지?
응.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뭔데?
제가 한 번 더 확인하면
뭐라는 거야?
응, 응,
알 수 있는 것들인데
아,
이렇게 물어 여쭤보면 그거 그거잖아 이렇게 하면 그거 확인해야지 이렇게 하면 아 죄송해요 막 이러는 것들 있잖아요.
응. 야, 지영아, 너 지금 초임인데 당연히 그런 게 있지.
나도 있어.
그런 걸로 이- 그렇게 생각하지 마. 그리고 너가 그렇게 한다고 아무도 너에 대해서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막
다 모두가 그런 시절이 있는 거요.
제 친구한테 그거 말하니까 지영아 너 너무 완벽하려고만 하지 말라고.
응. 음, 지영이 완벽주의구나?
그냥
지영이가 좀 그래.
내가 그런 스타일이었거든, 되게.
실수 안 하고 싶고.
음, 맞아. 근데 원래 처음엔 다 그런 게 있는데 그 성격 성격 탓도 있어. 근데 그게 남 남이 그렇게 너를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너가 그렇게 되진 않잖아.
맞아요.
나도 그랬거든. 그리고 남은 되는데 난 안 돼. 약간 난 이런 스타일. 근데 너가 그걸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너 마음이 힘든 거야, 지영아.
맞아요. 그걸 알면서도 이래요.
그걸 알면서도 그렇게 안 돼. 왜냐면 그게 너 성격이라 가지고. 그리고 지금 초임이라서 더 긴장이 많이 되고 그런 게 있어. 나도 되게 그게 심했거든, 엄청. 근데 나중 되니까 나도 좀 융통성이라는 게 생기더라.
아, 그래서 막 그거
근데 우리가 지금 너한테 해줄 수 있는 이야기는 어쨌든 이 정도까지밖에는 없다고 나는 생각해. 우리가 너가 아니네.
맞아요. 네.
그냥 너 마음 좀 더 편히 가져. 괜찮아. 이 정도 우리는 얘기할 수 있지.
그냥 근데 사실 그래. 내가 이제 내가 입장에서 봤을 때, 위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네가 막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가 너네를 막 얘는 뭐 실수하는 실수를 너무 많이 해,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 지영아.
내 마음이야.
선생, 선생님한테 들으니까 뭔가 더 마음 편해, 편해져요.
그건 진짜 넌 지금 걱정되잖아. 자기가 그런 사람으로 평가될까 봐.
맞아요.
그런 게 되게 심하거든, 원래 선생님들이. 그 선생님이 얼마나 노력한 선생님이냐 이런 걸로 많이 생각해. 특히 우리 원장님하고 원가님은 좀 그런 스타일이야. 노력하는 자를 따라갈 자는 없다, 야.
진짜.
근데 지영이 열심히 하잖아. 지영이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
응?
음, 지영이 열심히 해.
진짜요.
어.
그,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되게 감사해요.
티나, 지영아.
진짜 선생님한테 들으니까 좀, 좀 되, 되는 것 같아요.
안심이 돼?
어, 왜냐면 남자친구가 어쨌든 제가 오월, 유월이 제일 바쁜 달이잖아요.
응,
저희 뭐 부모 참여도 있고 오월 달에 행사 많고 한창 많이 기대고 싶을 때 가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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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다, 지영아. 기대고 싶을 때 남자친구 없어서. 이.
근데
다르게 생각해보면 있잖아. 지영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아? 네가 바빠서 남자친구를 신경을 못 써주는데 이제 남자친구가 가니까 더 안심이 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나는.
음,
네가 남자친구를 신경 써줘야 되는데 남자친구가 너를 맨날 신경 써줘야 되는 게 아니라 너도 남자친구를 신경 써줘야 되잖아.
맞아 맞아
서로 이렇게 하는 거잖아. 한쪽만 기대면 안 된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그런데 내가 신경 못 써줘서 좀 미안할 타이밍에 남자친구가 군대를 가서 남자친구도 정신없이 적응하고 나도 여기서 하는 게 아, 진짜 타이밍이 너무 good이다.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아? 왜냐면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너가 신경 못 써주면 남자친구는 서운할 수 있어. 왜냐면 남자가 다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니네.
맞아요.
그래서 나는 오히려 그것도 더 괜찮은 타이밍인 것 같은데?
음, 네, 저는 되게 생각이 뭔가 긍정적이시고
지영아,
그러시네요.
늙어서 그래, 내가.
아니에요.
좋아요 꾹.
근데 그래, 그냥 내가 느끼기엔 내가 살아본 결과. 나도 많은 체, 많이 경험을 했겠지, 지영아. 근데 그러더라. 그 남자친구 오 일 뒤에 가는 거야?
오월 칠 일.
오월 칠 일?
헐.
그래서 근데 되게
잘 됐다, 지영아. 그때부터 바쁜데.
그니까요.
응.
오월 육 일에 딱 한 번 보고 보내면 되니까.
그러면 딱 이제 삼 일 동안 연휴 때 바싹 재밌게 놀고 좋은 기분으로 이제 보낼 수 있겠다, 지영아.
응, 응.
아, 좋지.
남자친구 말해요. 되게 타이밍 좋다 하면서.
그래, 타이밍 좋은 거야. 그리고 너가 그렇게 해, 그렇게 말하고 해야 남자친구도 좋은 마음으로 갈 수 있어.
난
그래서 주말 내내 막 걔 간다고 울어가지고 간다고 제가 울었어요.
울어? 간다고? 음,
가지마 이렇게
그렇게 말하면 남자친구 마음이 너무 아프겠다.
아파하더라 아파하더라고요.
너무 아프겠다.
그래서
내 생각엔.
처음으로 걔가 그러면
왜냐면 만날 수 있잖아, 다시. 못 만나는 사이도 아닌데.
나
왜냐면 가는 사람은 원래 힘들기 때문에 보내주는 사람이 좋게 보내줘야 돼. 왜냐면 가는 사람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냐? 너를 혼자 두고 가는데. 너 어째, 어쨌든 너가 기다려줘야 되는 입장이잖아. 그럼 남자친구 마음이 얼마나, 아유, 남자친구가 얼마나 너한테 미안하겠어. 그러니까 너가 그런 티를 안 내는 게 나는 좋을 것 같아, 나는. 왜냐면 다시 만날 수 있잖아. 연휴, 그거 뭐 휴가 때도 만날 수 있잖아. 못 만나는 거면은 엉엉 울지만. 그런 게 아니네.
맞아.
편하게 해줘. 남자친구 거기 가서 또 적응하느라 힘들 텐데. 거기가 빡센 데잖니, 군대라는 곳이. 남자들이 얼마나 힘들겠어?
맞아, 해군은 더 빡세.
야, 군대라는 곳은 힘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거기 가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아, 나는. 그 낯선 곳에서, 그 서열이 가득한 곳에서 어, 살아, 사회생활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아, 나는.
사회생활 단체 생활.
편하게 보내주라, 지영아이. 남자친구한테 그렇게 말해주고 타이밍 좋은 것 같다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 지영아.
응.
근데 그 사람 너한테 떠나가는 거 아니네. 난 그럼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사람도 너를 사랑하고. 뭐가 문제? 사랑한 사람이 떠나는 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데. 남자친구는 너를 아주 많이 생각하고 있단다. 그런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엔. 피아노? 무슨 피아노?
가, 뭐더라, 그거?
시연아, 그런다 내가 그만하라고 할 것 같아?
No!
<laughs> 시연아, 나 알지? 나 포기 안 해. <laughs>
포기란
나 한 번 정한 거니 그냥 해. 포기란
배추 잘 되나?
배추 셀 때나 하고 우리에게 있어서 포기란 없다. 우리는 오늘 정한 거를 반드시 끝내고 만다.
난 여덟 시 반에 끝내기로 정했는데 지키지 않았어.
음, 그건 그거고 이 할 일은 해야 돼.
난
지금 여기 수많은 일들을 적었는데 파란 색깔이 다 한 일이거든요. 여기 준비 만들 것에 거의 다 있어요 지금.
<laughs> 나무 자르는 거를.
좋은 선생님.
아, 웃겨.
음. 아, 요즘에 이가 좀 아픈가?
왜요?
몰라. 근데 일이라는 게 좀 신경 쓰는 일이 많으면 더 아프고 그럴 수도 있잖아, 가끔이.
맞아. 그리고 피곤하면 잇몸도 엄청 아파요.
어, 그니까. 근데 내가 혓바늘이 너무 잘 나가지고 언젠가부터 혓바늘이 너무 잘 나요. 몇 개월 전부터.
지난번 브이로그 찍을 때도 낫지 않아요?
근데 요즘에 계속 나, 혓바늘이 그냥.
<laughs> 이거 안 돼.
수연아, 진정하고.
선생님, 손목이 뽀개질 것 같아요.
<laughs> 왜?
미동도원. 근데.
열 시 사 분이에요. 어, 수연, 바이.
뿅!
뿅!
딱 끝나야 돼, 여기서.
야, 다크 너무 심각해. 뿅!
뿅.